에녹처럼 살기. 에녹처럼 살면 뭐가 좋겠느냐? 에녹은 육십오 세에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삼백 년. 하나님이 너무 에녹을 좋아하셔가지고 그냥 산채로 하나님 계신 대로 이렇게 다 모시고 갔습니다. 그러니 그 삼백 년이 얼마나 복되고 재밌고 신났겠어요. 그럼 우린 말할 수 있어요. 아, 하나님이 뭐 오셔서 함께 하시면 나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에녹보다 더 나은 처지입니다. 에녹은 하나님이 옆에 계셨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옆에 계신 게 아니라 우리 안에 <laughs> 계세요. 성령으로. 에녹과는 비교가 안 되는 차원이 다른 그런 복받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에녹처럼 즐거운 게 아니라 삶이 아주 힘들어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안에 계신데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아요. 문제와 동행합니다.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병과 동행하고 가난과 동행하고 불화와 동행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어요. 어떻게 에녹처럼 행복하게 그리고 정말 잘 살 수 있겠느냐? 이게 질문이에요. 오늘 질문, 어떻게 에녹처럼 그렇게 복받은 사람으로 살 수 있겠느냐? 정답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건 뭐냐면 내가 에녹처럼 살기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우린 그럴 능력이 있어요. 잘 몰라서 그렇지 내가 행복하기를 정하고 그 권능으로 살기를 내가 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왕이 되었다. 그럼 왕 노릇을 해야지 옛날처럼 평민 노릇을 하거나 거지 노릇 하면 되겠어요? 어떻게 선택하느냐? 내가 선택하는 거 첫 번째가 뭐냐면 거기 나오죠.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근데 그 하나님을 내가 선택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늘 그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된다. 이 하나님 안에 있다는 말을 우리나라 말은 사실 용법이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냥 기뻐하라가 아니에요. 그냥 사랑하라가 아니에요. 그냥 기도하라가 아닙니다. 다 주 안에서 하라. 주 안에서가 뭡니까? 용법이 없어요. 근데 제가 성경을 잘 읽어보니까 바로 이거예요. 주를 생각하고 주를 의지해서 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고 주가 내 안에 계시니까 주를 의지해서 주의 힘으로 사랑하겠다. 어, 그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조금 해보면 금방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나한테 속을 박박 긁고 기분 나쁘게 하고 할 때, 특히 가정생활 할 때 보면 부부간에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럴 때 그냥 어, 내가 예수 믿으니까 <laughs> 내가 교회 집사인데 권사인데 그럴 수 있냐? 그리고 꾹 참고 사랑하자. 그게 아니에요. 내 거로 하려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예수 안에서 하라는 것은 예수 힘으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나는 사랑하기를 포기합니다. 나 실력이 없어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예수 사랑 꺼내겠습니다. 예수 사랑 나와라. 그렇게 마음 먹고 한번 해보세요. 이상합니다. 화가 안 나요. 저 그거 많이 해서 막 교회 하다 보면 어, 목사님 훌륭하십니다. 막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인격이 제 실력이 아니고 그 요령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다 할 수 있어요. 너 들어가라. 내 사랑 들어가라. 내 실력 들어가라. 예수 사랑 나와라. 그 예수 사랑 나오게 하는 게 바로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를 의지하라. 이 사랑이 뭐냐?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그걸 핵심 텍스트를 잡고 있습니다. 쉐마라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는 거예요. 거기 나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건 명령입니다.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안, 이거 안 하면은 이스라엘도 아니다. 그 아주 그냥 마음 먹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사랑하면 뭐냐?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냐? 하나님을 의지하면 얼마나 좋으냐? 이걸 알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첫사랑. 오늘 제가 아내를 딱 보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러면 하루 종일 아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직은 아내 아니지만 <laughs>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냐? 딱 집중하면요. 책을 보면 거기에 딱 얼굴이 있어요. 창문을 딱 보니까 거기에 얼굴이 있는 거예요. 이게 사랑입니다. 뭐 딴 거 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똑같습니다. 자기 애인을 향해서 사랑하면 삶의 의욕이 생기고 힘이 생기죠. 장밋빛으로 바뀌잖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이겨나갈 수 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 정도가 아니에요. 아니, 그냥 하나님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애인보다 백 배, 천 배 낫다. 하나님 모든 것 되시는 정말 귀한 정말 하나님이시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라. 그 해보세요. 전부 달라집니다. 모든 게 아주 근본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굉장한 힘이 나옵니다. 정말 그래요. 그 다음엔 두 번째 가가지고는 모든 좋은 것 자체요, 모든 좋은 곳의 통로인 말씀을 품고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그냥 완전히 그거를 텍스트로 가지고 다녀요. 그래가지고 항상 보면 여기 써붙이고 이마에 써붙이고 뭐 막 합니다. 뭐 과할 정도로 해요. 뭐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사랑하라 한 다음에 오늘 네게 이른 이 말씀을 너희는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라 이거예요. 내 자녀에게 가르치고.
집에 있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누워있을 때나 일을 할 때나 항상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말씀에 대해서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말하고 이웃에게도 말하고 자녀에게 계속 가르치라 이거예요. 반복할수록 더 힘이 나오는 거예요. 그것뿐이 아닙니다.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이게 다 뭘 기호로 삼아요? 자기 해당 말씀 말이에요. 몸이 아픈 분은 병에 관한 구절, 돈이 없는 분은 그 부에 관한 구절, 마음이 약한 분은 강하고 담대하라, 요 말씀. 이게 그냥 보통 말씀이 아니다. 이거 영적인 거고요. 그리고 영적인 모든 세계가 내게 전달되는 통로가 말씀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이 삼 차원은 다 부족하고 힘들어. 근데 여기에 영적인 것, 하늘의 축복이 막 오려면 통로가 없어요. 그 통로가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문이다. 나를 통해서 온다. 양의 문이다. 내가 축복의 문이다. 나를 통해서 온다. 나를 통해서 온다. 그래서 그 통로인 말씀을 우리가 품는 겁니다. 그래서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또 한 걸음 더 나와서 여기 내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여기 다 글자 안 써도 딱 십자가를 다 붙인다. 그리고 그뿐 아니에요. 너는 또 이 말씀을 문설주에 쓰고 그리고 문마다 다 붙이라 이거예요. 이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라 하는 것이 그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공급을 한다 할 때 우리 말씀을 통해서 에녹처럼 하나님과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그 말씀을 통해서 온 그 능력으로 사는 겁니다. 그 말씀 통하고 하나님 의지하면 뭐가 다르느냐? 우리가 영적인 눈이 있으면 금방 보면 아는 거예요. 귀신은 금방 알아요. 천사도 금방 보면 어, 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금방 알아요. 우리가 예수를 모시고 있으면서도 문제만 잔뜩 생각하고 있으면 문제 모시고 있는 거죠, 그게. 그러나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는 할 수 있다. 또 하나님이 내게 다 약속해 주셨고 내 안에 공급해 주셨다고 믿고 나가는 겁니다. 저 같은 사람이 신학교 졸업할 쯤 돼가지고 뭐가 있나요? 백이 있나요? 아는 훌륭한 목사님이 있나요? 뭐 어떤 목사님이 어, 큰 목사님이 키워주고 이끌어주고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미국에 가서 공부하는데 영어를 합니까? 또 공부하는데 책을 그걸 어떻게 읽을 수가 있어요? 그거를. 한국말도 읽기 어려운데, 그러나 나는 믿고 의지하는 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보다 백 배는 빨리 갈 수 있다. 속에서 웃기지 마라. 귀신들이 미친 소리 하지 마라. 그러나 나는 말씀을 팍팍 우기는 겁니다. 나는 된다. 그래서 우리가 느낌을 의지하고 귀신의 말씀을 의지할 때는 그 사람의 힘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딱 보면은 그거 사진 찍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 그 사람의 영적인 파워를 사진을 찍으면 이 오로라가 나온대, 이렇게. 그 색깔이 또, 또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사람마다. 우리가 영적으로 예수를 의지하고 나갈 때 본인이 어느 날은 깜깜해. 어느 날은 이렇게 환하게 빛나. 그게 뭐냐? 이 속에 문제를 잔뜩 가지고 얼굴에도 벌써 나타나는 거야, 얼굴에도. 그래가지고 자꾸 그냥 문제만 생각하고 있으면요, 금방 늙고 얼굴도 막 망가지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사람들 보세요. 얼굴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그냥 막 환하게. 그것이 계속 유지되면 진짜 늙지도 않고 잘 나가는 거예요. 예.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하나 또 얘기하면요, 미국 친구 한 방에 있는데 그냥 뭐 알바하고 그냥 공부하고 지쳐가지고 쓰러져서 전화가 오니까, 야 전화 왔다 하니까 야, 야 귀찮아 하지만 그 애인 이름 대면서 걔가 전화 걸어서 오니까 후닥 이러는데 얼굴이 완전히 딴 사람이야. 그냥 딴 사람. 그래가지고 전화 받고 오더니 그냥 막 샤워하고 막 그냥 얼굴에 크림 바르고 나가는데 완전히 피곤이고 뭐 힘든 거 없어 그냥. 근데 하나님은 그 이상이거든요. 하나님은 내 애인 되시고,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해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야겠다.
내 사랑하려고 그럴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내 사랑 들어가라. 내 속에 있는 하나님 사랑으로 사랑하자. 하나님 것 써먹자. 내 안에 있다고, 내 안에. 건강도 내 안에 있다고. 다 있다고. 근데 나는 지금 관절염이야. 아니, 위장병이에요. 왜? 관절염을 믿고 위장병을 믿는 거예요, 내가. 아, 그냥 아픈데 어떻게 하는 거야? 과학적으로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계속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을 느껴야 되고, 하나님 것으로 살아야 돼. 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진짜 애인 곱하기 백이 되는 거예요. 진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보세요. 요셉이란 사람 나오지 않습니까? 요셉은 일찌감치 어려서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요셉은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일찌감치 요셉이 하나님의 꿈도 보여주시고 말씀도 주시고 다 그런데 그건 뭐냐면 내가 이스라엘의 머리가 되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것이다. 해와 달과 열한 별들이 내게 절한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을 받았으면, 우리도 성경 말씀 받았으면 그대로 막 풀려간다면 걱정이 없죠. 그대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요셉이 나이 열일곱 살에 어떤 일을 맞이합니까? 요셉이 형들 잘못하는 거 다 아버지한테 이르고 말이 요셉이 다 잘한 게 아니에요. 우리하고 똑같아. 보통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 형들이 아버지만 없으면 요셉을 패는 거야, 그냥. 나중에 요셉을 팔아먹잖아요, 노예로. 그럼 열일곱 살에 이 사람이 노예가 됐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노예인데, 아니, 뭐 괜찮아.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여러분, 노예를 끌려갔을 때 그 노예 군기 잡는 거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우리 군대 가도 군기 잡아요. 그냥 지 멋대로 살던 사람들이 말이죠. 군대 가면 한 일주일 내로 그냥 완전히 그냥 군인이 되는 거예요, 전부. 왜? 그냥 군인식으로 막 훈련시키는 거 엎드려 뻗쳐 시키고 막 뒹굴르게 하고 막 대가리 박아 하고 막 뒤로 가라 앞으로 가라 막 뛰게 하고, 그럼 완전히 눈동자보다 다 달라져. 군인이 즉시 되는 거예요, 이제. 노예는 더 심해. 오, 그냥 완전히 노예 취급하고 개 취급하고 막 발길질하고. 그러면요, 일주일도 못해서 완전히 노예 얼굴이 되고 노예 눈빛이 되고 노예 상태가 돼요. 그렇게 한 달만 지나면 이제는 더 이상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냥 영원한 노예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요셉은 그렇지가 않는 거예요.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저와 함께 하심으로 저가 형통한 자가 돼요.
형통한 데 가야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알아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냥 함께 하시는 것을 자기가 느끼고 그걸 사용하니까. 하나님 함께하면 뭐해? 노예인데. 그러면 그 사람 노예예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을 제가 사용을 하는 거거든. 하나님 사용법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 내 안에 함께 계시지요? 느껴지지 않아도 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 잘 되게 해준다고 약속했죠? 약속 지키세요. 약속 지키세요. 계속 힘들지요. 그래서 더 지금 막 발길질 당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믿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 힘이 얼마나 센지 모두가 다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노예가 아니에요, 이 사람은. 벌써 인물부터 그냥 벌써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그 뭐 노예가 얼마나 몇천 명 되겠어요. 근데 노예 왕초를 시키고 그다음에 다 주인이 복종하는 거예요. 주인 사모님이요, 요셉을 얼마나 사모하는지 몰라 그냥. 예? 이렇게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도 또 나중에 보면은 누명 쓰고 감옥에 들어가잖아요. 감옥에 들어가면 또 감옥에서 또 며칠 있으면 완전히 죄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이제 죄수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거기서 하나님처럼 빛나니까 모든 사람들이 복종하잖아요. 감옥에 있는데 그 감옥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복종하는 거예요. 간수가 그 앞에 꿈쩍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가 형통한 자가 된 건 뭐냐면 하나님을 선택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앞에서, 앞에서부터 이야기한 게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뭐예요? 하나님도 생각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리고는 말씀을 가지고 계속 그대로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이 삼 차원에서는 고통을 당하고 문제를 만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병이 오고, 그러나 계속해서 하세요. 금방 해결이 안 되더라도 그 과정이 나를 성장시키는 모든 통로가 되니까 주께서 내 병을 가져갔습니다. 그래 계속 아파. 그래도 계속 하나님 말씀대로 하세요. 지금 할 수 있죠? 지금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의지하세요. 그리고 해당되는 말씀이 그 영적인 세계의 모든 복이 흘러 들어오는 통로거든. 그러니까 내가 아픈 데가 있으면 항상 거기에 안수하면서 얘기하세요. 성경에 뭐라 그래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러니까 내 병부터 고치란 말이에요. 손 얹고. 계속 아파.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 약속 지키시옵소서. 예?
위장병 있어도 위에서 안수하는 거예요. 저가 우리의 연약함과 병을 짊어지셨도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뭐든지 하세요. 얼굴도 늙지 말아라. 건강하라. 내 몸이여 건강하라. 하나님을 느끼고. 에녹이 무슨 특별한 일 했습니까? 에녹이 무슨 큰 회사를 만들고 뭐 장군 노릇을 하고 성을 세우고 뭐 대통령 했습니까? 그거 보니까 삼백 년 하나님과 함께 다니면서 애 낳은 거밖에 없어. 애 낳은 것도 애 낳는 거 중요합니다. 여자분들, 남자분들 애 낳는 거 참 귀한 일이에요. 근데 그거 말고도 그냥 하나님하고 함께 하는 그 자체가 복되고 귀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가면 그 자체가 벌써 지금 마음이 불안하거나 걱정되거나 재미가 없거나 슬프거나 지금 에녹 아니에요, 지금은. 그러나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상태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요, 모든 것이 특별합니다. 특별한 삶에 천사가 부러워하는 삶이에요. 일상이 다 유익한 거고요. 우리의 지금 예배가 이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 이 동행함을 느끼십란 말이에요. 나는 느낄 능력이 있고 느낄 권리도 있고 느낄 의무도 있어요. 행복할 권리가 있고 행복할 의무가 있고 또 잘될 의무가 있고 잘될 권리가 있고 잘될 능력도 있어요. 계속 주장하세요. 그래서 그 영적인 복이 내게 차고 넘치게 하셔야 됩니다. 잘 되고도 우리는 풍성합니다. 힘들어도 힘들지 않습니다. 물론 힘들지요. 그러나 힘들지 않아요. 사도 바울이 그 죽도록 맞고 감옥에 갇히지요. 힘들어요. 저도 신학생 노릇하면서 많이 굶었습니다. 힘들어요. 그러나 안 힘들어요. 힘든데 안 힘든 거, 이게 하나님과 동행할 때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권능이 다 나타나서 모든 것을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부터 결심하시고 나는 에녹보다 백 배는 잘해야겠다. 왜? 하나님과 한 몸이기 때문에.